환경오염에 대한 우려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기독단체들이 힘을 모았는데요.
모바일 가상환경에서 즐길 수 있는 환경보호 페스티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김효경 기자입니다.
유월 오일 세계 환경의 날을 맞아 기독 청년단체가 힘을 모았습니다. 올해 송구영신예배 온라인 말씀 뽑기로 주목을 받았던 파이어우드 팀을 포함해 총 네 개의 팀으로 구성된 프로젝트 육공오가 기독교 온라인 환경 페스티벌 처치포얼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한국교회 내 환경보호 인식 개선과 기독교 단체들의 연대를 통한 재미 유발을 목표로 진행하는 이번 축제는 직접 캐릭터를 움직이며 모바일 가상 환경 속에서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총 네 개의 부스에서 백 가지 랜덤 미션을 수행할 나만의 환경보호 체크리스트 만들기, 환경보호 뮤직비디오를 시청하는 뒤뜰의 상영회, 일상을 사진으로 점검해보는 일상 분리배출, 식품과 물품의 제작 과정을 알아보는 내 방 안의 지구 등으로 진행됩니다. 또한 증강현실 에이알 예수님 스티커를 통해 쓰레기가 버려져 있는 곳엔 슬픔을 나타내는 스티커를, 아름다운 자연에는 기쁨을 나타내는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에스엔에스 인증 활동도 참여 가능합니다. 프로젝트 육공오는 처치포얼스를 통해 기독교인들이 생태 문제 인식을 점검하고 책임 있는 행동을 함께하는 장이 마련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. cts 뉴스 김유경입니다.